진짜 좋아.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laughs> 미쳤지? 진짜 이것도 환승연애 나갈 때부터 썼어. 예쁘지? 막 몇 번 물어봐. 제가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그 라이브 진행 중에 생방송인데 화장대를 제가 뜯어왔거든요. 안녕, 헤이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파우치 털기 준비했는데요. 제가 평소에 소개하고 싶었던 것들이랑 진짜 문의 많았던 제품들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문의 많은 게 이 피부 메이크업이거든요. 모찌 피부 되는 꿀템, 그리고 스킨케어부터 클렌저 제품까지 화장대를 제가 뜯어왔거든요. 제가 잘 쓰는 제품들 조금 다양하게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으로는 이 선크림이거든요. 이게 디오메르 데일리 선크림인데 톤업 크림이에요. 화장품은 사실 조금 자주 바뀌게 되는데 이건 진짜 오래 쓴 템. 다른 톤업 크림들은 뭔가 발랐을 때 약간 발갛게 톤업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약간 베이지 톤으로 되게 안정적인 느낌으로 톤업이 좀 돼서 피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올려주기도 좋고 쌩얼 선크림 표현해주고 싶은 분들은 이것만 딱 올려줘도 진짜 때깔이 달라져요. 이거 진짜 완전 추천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화이트 크림이거든요. 잇츠스킨 시크릿 솔루션 웨딩 드레스 퓨어 크림. 얼굴 톤업 해주고 메이크업 해주면 목이 까매지잖아요. 이거는 목용이에요, 목용. 허옇게 뜨는 게 아니라 좀 로션같이 발리는데 이렇게 해주면 확실히 톤이 한 톤 밝아져서 목 연결하기 되게 좋거든요. 보일 것 같아. 짠, 이게 발랐는데 안 바른데. 제 피부 메이크업은 텁텁하지 않게 좀 매끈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도 내추럴한 메이크업 제품들에 좀 가깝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찌 피부에 미친 조합이 있어요. 시세이도 파운데이션이랑 글로우 컨실러입니다. 요거 두 개를 섞어서 바르면 진짜 진짜 표현이 너무 예쁘게 돼요. 오늘도 그렇게 한 건데 컬러 뭐 쓰냐는 문의가 많더라고요. 로지 살몬 컬러인데 로지 살몬 컬러 중에도 이 둘 중에 밝은 컬러를 섞어서 쓰는 거거든요. 이 파운데이션이랑. 이게 색깔이 나 중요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밝은 컬러로 꼭 섞어서 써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 다 써가지고 똑같은 거니까 뭐 한 톤 정도 어두운 거니까 그냥 이거 섞어서 썼는데 얼굴이 너무 칙칙한 거야. 그래서 새 거를 사서 이걸로 돌아왔더니 다시 안색이 맑아졌어요. <laughs> 그치? 두 개 조합을 섞어서 쓰면 얘의 장점이랑 얘의 장점이 팍 살아난다. 이건 난 다크닝을 느껴본 적이 없어. 그냥 색깔 잘못 썼을 때 빼고는. <laughs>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중요한 게 뭘로 바르느냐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피카소 스파츌라거든요. 얼굴에 홍조나 열감이 심하신 분들은 브러쉬 사용하지 마시고 이 스파츌라 사용하시면 좋아요. 얘로 싹 발랐을 때 그 모공 그 속속까지 이렇게 싹 발려서 희열이 미치거든요. 좀 더 균일하게 메이크업이 되게 잘 돼요. 이거 시세이도만큼 또 되게 가볍고 유리알 표현되는 파운데이션인데 지베르니 제품이에요. 시세이도는 사실 가격이 조금 있다 보니까 이거 한번 사용을 해봤거든요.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되고 그 테크닉 같은 거 필요 없이 좀 쉽게 윤기 도는 피부 메이크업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너무 추천드려요. 쿠션은 이렇게 두 가지 제품 소개를 해드리는데 일단 이 블랙 쿠션은 진짜 너무 오래됐는데 헤라에서 왜 연락을 안 주지? <laughs> 아직 이만한 안정적인 제품을 찾지를 못했어요. 피부 컨디션 좋을 때도 안 좋을 때도 진짜 기본하는 제품이고 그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돼요. 유지력이나 지속력 극찬하는 제품. 그 다음에는 이 누즈 쿠션이거든요. 파데프리 하고 싶은 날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집에 들어가면 이렇게 가볍게 화장을 해도 무조건 메이크업 싹 지워야 되는 사람인데 이제 맨날 맨날 촬영 있다 보니까 좀 피부가 답답해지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 쿠션으로 좀 가볍게 해줘요. 이거는 누즈 바베나 컬러인데 컬러도 되게 다양하거든요. 바베나 컬러가 홍조를 조금 잘 잡아주는 컬러더라고요. 쿨링감도 있어서 집 앞에나 가벼운 약속 있을 때는 이 쿠션을 사용을 합니다. 이 섀도우 무늬도 꽤나 많더라고요. 지베르니 소프트 아이 팔레트 삼 번 레이지 베이지 컬러인데 여섯 가지 전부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가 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데일리로 여섯 가지 전부 다 쓸 수 있어요. 가루날림도 많이 없고 메이크업 초보자분들 쓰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눈두덩이부터 애교살까지 이걸로 다 하거든요. 그게 제일 큰 장점일 것 같아요. 눈화장을 한 번에 이걸로 끝냅니다. 이거는 눈썹 브로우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게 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눈썹 못 그리는 사람들도 좀 편하게 그릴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이걸 뽑잖아? 칼이 나와. <laughs> 미쳤지? 이거 너무 편리한 거야. 눈썹 그리기도 쉽고 눈썹 칼, 눈썹 빗, 그리고 눈썹 그리는 브로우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되게 편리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마스카라거든요. 나 진짜 이거 몇 개 썼는지 몰라. 진짜 이것도 환승연애 나갈 때부터 썼어. 진짜 한 올 한 올 얇게 이렇게 빗어져. 이렇게 얇은 솔은 저 진짜 못 봤거든요. 거미다리 같이 마스카라 되는 게 저는 진짜 너무 싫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되게 좋아요. 얇게 한 듯 안 한 듯하게 속눈썹이 잘 올라가서 잘 쓰는 제품이에요.
진짜 그거 오래 써.
진짜 오래 써서 솔직히 이거 <laughs> 왜 연락 안 오지?
아, 진짜 안 바뀌었어.
진짜 짱 좋아요. 이 토리든 립밤이. 립 메이크업 하고 나서 그 위에 얹어도 예쁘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보습용으로도 진짜 너무 예쁜 제품이거든요. 고기기름처럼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쫀쫀하게 뭔가 얘만의 그 특유의 질감이 있어.
아니, 글로스가 있는, 글로스 바른 게 아니라 이거 바르고 나면 혜임이 뭐 발랐어요? 몇 번 물어봤어.
예쁘지? 막 몇 번 물어봐.
어.
저는 메이크업하고 마무리에도 꼭 발라주거든요. 그럼 입술이 짱짱하게 펴지면서 예쁘게 표현이 돼요. 제가 잘 쓰는 립 종류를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브이로그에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크게 변하진 않았거든요. 일단은 립 펜슬, 립 펜슬 문의도 너무 많은 거예요. 롬앤의 립메이트 펜슬 더비 핑크 컬러거든요. 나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립 펜슬이 그 누디한 컬러가 오히려 인중이 길어 보이고 내 입술을 죽여. 이 핑크 컬러가 튀는 핑크가 아니라 내 살색이랑 좀 잘 어울려져서 그래서 이거를 항상 이제 구비해서 쓰고 있고, 제가 바르는 것들은 좀 은은한 광이 있고 너무 매트하지 않은 제품들인데 요즘에는 이렇게 많이 바르거든요. 이거는 입생로랑 제품이고 얘는 딱 바르면은 그 플럼핑 기능이 있어서 입술 주름이 쫙 하고 펴져요. 그래서 그 입술이 좀 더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맨소래담의 립퐁듀라는 제품인데 컬러가 로즈 핑크 컬러인데 생얼 립으로도 너무 좋고 색깔 있는 립밤이다 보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인가 워터 립 글로우 립 틴트 로지 로즈. 이것도 봄웜라이트 분들은 꼭 한번 써보세요. 그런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컬러도 너무 예쁘고 좋은데 잘 새. 몇 번을 좀 닦아줘도 많이 새더라고요. 그래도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항상 바르는 제품입니다. 이거 브이로그에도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다음에는 이 롬앤의 글래스팅 로즈 탕후루광 립이거든요. 글로우한 이제 입술들 바를 때 너무 많이 바르면은 그 요플레 현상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양 조절해가지고 살짝살짝 발라주면 뭔가 쫀쫀한 그런 립이 돼요. 그래서 오늘도 이거 발랐는데 컬러도 저랑 좀 잘 어울려가지고 자주 쓰게 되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요즘에 진짜 잘 쓰는 제품인데 에이오유 매트바 공사 번 쉐딩 컬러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 이렇게 싹 blurry하게 피부에 올라가가지고 매끈하게 돼서 피부 표현이 판판하게 되는 느낌? 이게 머리카락 붙는 게 싫어가지고 가루 형식으로 블러셔를 많이 썼었는데 그게 예쁘게 많이 안 올라가더라고. 근데 이건 진짜 예쁘게 올라가서 잘 쓰는 제품입니다. 스킨케어에서 클렌저 제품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파파레서피 제품이거든요. 진짜 여름에 특히 너무 잘 쓰는데 가루 타입이어가지고 물에 이제 희석시켜서 손에 안 닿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럼 이런 알갱이들이 곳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청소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클렌저거든요. 최근에 이제 알게 돼가지고 써보고 있는데 이것도 너무 좋아요. 처음에 이제 올렸을 때는 팩이에요. 근데 일 분 정도 지나면 초록색이 그레이색으로 변하거든요. 그럼 그때는 이제 클렌징 폼으로 바뀌면서 물에 유화시켜가지고 이제 씻어내면 됩니다. 클렌징도 하고 팩도 하고 하면 좀 귀찮은 날은 요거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미스트 이렇게 두 가지 소개를 하려고 하거든요. 해슬 쑥 보습 쌀 세럼. 이게 딱 뿌리면 그 보호막이 싹 씌워져. 저는 샤워하고 나오면 샤워실 앞에 바로 요거 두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보습해주고 피부 보호막이 좀 생기는구나 싶어가지고 너무 잘 쓰는 제품이고, 아누아 미스트거든요. 근데 요거는 약간 수분, 그 수분을 계속 내 얼굴에 채우는 느낌. 그래서 화장 전에는 요거를 많이 뿌려요. 다음에는 크림! 닥터 에시아 제품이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쟁여서 쓰는 제품인데 너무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크림이라서 일단 사계절 내내 쓰기 좋고 발림성이 진짜 좋거든요. 손이 진짜 자주 가는 데일리 크림입니다. 이거는 메디큐브 피디알엠 핑크 콜라겐 캡슐 크림인데 광고에서 보고 진짜 궁금했던 거예요. 이렇게 안에 알갱이가 막 있는데 이게 좋을까 했는데 진짜 좋아. 완전 촉촉해지고 피부 진짜 땡 땡해지는 느낌이에요. 이 알갱이가 이제 터지면서 얼굴에 이제 흡수되는 건데 이거 진짜 너무 좋더라고.
맞아, 이거 광고 되게 많잖아요.
어, 근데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건 광고의 선순환이라니까? 그리고 요거랑 또 좋은 게 요거예요, 여러분. 핑크 콜라겐 버블 세럼인데 일단 딱 바르고 나면 그냥 보통 세럼이랑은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 하나의 막이 형성되는 느낌이라 보습력에 진짜 좋고 저처럼 진짜 건조하신 분들한테 너무 추천하는 세럼입니다. 버블인데도 한 번만 발라줘도 충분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거 쓸 때 좀 끈적거리면 어떡해 했는데 바르고 나면 싹 스며드는 느낌이라 하나도 끈적거리지가 않거든요. 이거는 로백틴 제품인데 그 토너 바르고 나서 우리가 바로 앰플 바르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그 전 단계에 이 에센스 써주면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묽은 제형 같은데 약간 토너보다는 살짝 점도가 있는 제품이라 좀 레이어링 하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 에센스 위에 이거 비타 세럼 발라주거든요. 주근깨에 되게 약한 피부예요. 그래서 잡티 세럼을 꼭 루틴에 하나씩 추가하는데 이 제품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일단 제형이 너무 부드럽고 무겁지 않은 제형이라서 추가됐을 때 이게 피부가 너무 무거워지면 또 불편하거든요. 레이어링 해주기 좋은 제품이라 이것도 제 루틴의 필수 제품입니다. 리플레인 제품들 중에 저는 녹두 라인이 너무 좋은 거예요. 녹두 라인을 좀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키트로 이렇게 나왔더라고. 여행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녹두 라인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모공에도 좋고 제품이 일단 순해가지고 키트 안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저렴한 가격으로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키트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휴대용 고데기예요. 보다나에서 나온. 뭐 머리를 빡세게 스타일링하고 밖에 나가도 좀 뿌리가 너무 처지더라고요. 이백 도까지 일단 올라가고 브러쉬 빗이어가지고 뭐 다른 빗 없이 그냥 잡아가지고 올려서 고데기 해주면 그대로 머리 형태도 유지 잘 되고 간간히 잘 쓰고 있는 고데기입니다. 진짜 커리실 에센스는 진짜 너무 추천. 이게 오일 제형인데 딱 바르고 나면은 진짜 그 비단결 되는 느낌이 나거든요. 무겁거나 떡지거나 이렇지 않아서 사 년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추천합니다. 제가 일 일 일 팩 하는 진짜 미친 팩친자잖아요. 팩은 솔직히 저 믿고 쓰셔도 되거든요. 제가 항상 쓰는 팩들은 종류가 항상 달라지는데 요즘에 또 잘 썼던 것들은 요 콜라겐 팩들이에요. 겨울에 홍조가 심해져서 이런 겔 팩들을 많이 쓰는데 일단은 요 바이오던스 콜라겐 리얼 딥 마스크팩 겔팩은 입문을 이걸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그랬었는데 여전히 좀 잘 쓰는 제품이고 다양한 브랜드에서 겔팩이 나오는데 러뮴은 또 제가 광고로도 되게 많이 만났는데 자신 있게 추천해줄 수 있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 외에도 제가 팩은 여러 종류 진짜 많이 써보고 친구들한테도 추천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또 그때그때 생기면 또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바디로션인데요. 이거는 오들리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무향입니다. 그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디로션이랑 향수 향이랑 이제 섞이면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진짜 좋고 보습도 너무 리치하거나 무거운 제형이 아니어가지고 좀 발랐을 때 좀 산뜻한 그런 느낌이라서 여름에 바르기도 너무 좋고 이건 온 가족이 좀 다 잘 쓸 수 있는 그런 로션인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핸드크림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거의 다 써가지고 이건 타임넘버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나온 이 향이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타임넘버 구 번 어나더 레벨 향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아비브 핸드크림이거든요. 이거는 조금 더 가벼운 제형이에요. 그래서 쓰기 좀 더 편안하고 그 향이 핸드크림부터 바디로션, 뭐 바디워시 다 그 라인이 쫙 있잖아요. 향 하나로 쭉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핫 이슈템인데 왜 핫 이슈템이냐면 이 프로티언 되게 좋아하거든요. 파우치에 챙겨 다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를 라이브 방송을 가, 갔는데 맛있어가지고 제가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그 라이브 진행 중에 생방송인데 <laughs> 담당자님들이 그만 드셔라. 이제 그만 드시고 말해야 된다. 계속 이렇게 됐었던 그런 이야기가 있는 제품인데 요 프로티언 단백질 쉐이크 파우치 커피 맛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
그치? 커피 맛 진짜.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진짜 맛있어.
이건 솔직히 다방 커피 맛이라 진짜 맞아.
라떼 마시멜로 라떼 맛.
좀 달콤한 그런 맛이라 너무 추천드려요. 제가 붓기 관리할 때 먹는 제품인데 나이킷 파인셔스 브이샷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여기를 뜯으면 알약이 나와요. 알약이 따로 나오고 얘를 찢어서 마셔. 음 하면은 진짜 간편해가지고 너무 잘 먹게 돼. 그리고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마시는 콜라겐이거든요. 온리추얼 글로우업 콜라겐인데 이게 고함량 콜라겐이라서 하루에 한 포 이걸로 끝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챙겨 먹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이거 추천을 드립니다. 약간 망고 오렌지? 이런 맛인 것 같은데 저는 되게 맛있게 먹고 있어서 뭐 물에도 타먹고 그냥도 먹고 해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파우치 털기는 끝이 났습니다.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힘들어 죽겠어요. <laughs> 평소에 문의가 이렇게 많았던 것들 제가 일일이 다 답변을 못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하면서 좀 소통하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다 보고 있으니까 또 참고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플리마켓 오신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저희가 그 역조공 선물 채울 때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써봤던 것들 같이 써봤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좋아하고 또 애정하는 브랜드에 이렇게 요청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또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도움을 주신 브랜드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말랭시들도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끝!